안녕하세요. 닥터까막눈입니다. 오늘은 어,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인터뷰하신 분은 IgA 신증이 있어서 일반적인 치료제인 어, 진통소염제를 사용하지 못하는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서울에서 사시다가 이제 귀농, 귀촌하셨는데 갑자기 안 하던 운동량이 많아졌겠죠. 일하는 양이. 그래서 이제 주무시고 일어나서 아침에 일을 하려고 첫 발을 내디디면 찌르는 듯한 통증이 이제 발바닥에 발생하는 병이 족저근막염입니다. 밤새도록 약간 수축돼 있고 염증 상태에 있는 발바닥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에 염증이 생기거나 거기에 미세한 어떤 상처가 나는 이런 상태가 족저근막염 일으킨 상태인데요. 안 하던 운동을 하신 분이라든가 어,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으신 분, 평발이거나 오히려 더 오목 쪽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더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이제 거기다가 체외충격파 치료를 하거나 뭐 고주파 치료, 저주파 치료 이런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엔세이드 같은 진통 소염제를 드릴 수도 있고 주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주사제 사용도 좀 금기처럼 되고요. 엔세이드 처방도 좀 곤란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마땅히 없습니다. 저희 기능의학 병원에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원인이 되는 염증 물질을 잡으려고 치료를 하는데, 이분께서는 이제 특징적으로 종아리 근육도 많이 뭉쳐 있었어요. 그래서 발바닥만 치료한 게 아니고 종아리 같이 치료를 했더니 효과가 좀 좋았고요. 저희는 체외충격파 치료라든가 거기에 프롤로 주사 이런 걸 사용하면서 전신적으로는 이제 신증 치료에 대한 치료를 같이 들어갔고요. 또 이분이 중금속이 있어서 중금속을 제거하는 치료, 이 세 가지 치료를 같이 한 거거든요. 효과가 상당히 좋아서 인터뷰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른 질환이 있어서, 다른 질환이 없고 족저근막염 단독이라고 한다 그러면 치료가 어렵지 않겠지만, 다른 질환이 있어서 족저근막염 같은 이런 증상이 같이 있을 때 치료가 곤란하신 분이라 한다 그러면 기능의학 병원 한번 좀 찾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인터뷰 잘 들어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닥터까막눈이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아, 아침에 그 일을 몇 시간 하셨어요?
네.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 오려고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반에 또 열 시 반까지.
네. 다섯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네.
그 시간에 일을 하셨다고?
이제 더우니까 아침에 새벽에 해야 되니까.
어. 어, 낮에는 못 하니까.
네.
근데 어머니 지금 귀농해가지고 죽어라고 <laughs> 일만 하시는 거 아니야?
맞아요. 한 열 배? 서울에 있을 때보다.
어, 서울에 있을 때도 한 열 배.
네. 그러니까 작년에는 발바닥이 아파서 듣지를 못했어요.
예.
그 저만, 네, 심하니까 발바닥이 아파서 그거 무슨 무슨 저주파인가 무슨 그거를 받으면 중주파?
이제 족저근막염 심해가지고, 예. 예. 예, 예,
그걸 받으면 이제 한 번 받는데 십만 원 이렇게 달라 그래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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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엄청 아픈데 그거 받고 나면은 한 며칠 괜찮다가 다시 아프거든요. 근데, 음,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많이 일을 하면 바, 발을 딛지 못해요.
아, 예.
불이 나서 아파서.
아, 좀 뜨거워지고 못 딛는다는 거죠.
네, 못 디뎌요. 예, 발꿈치가 아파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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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침에 그렇게 많이 일을 했는데도 약간 찌릿하게 신호는 와요. 근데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차 타고 왔잖아요.
예, 예.
근데 통증이 찌릿만 하고 괜찮았어요.
아, 없었어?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요새 일을 많이 해서 오늘 또 치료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예. 지금 저희한테 어머니 한 열다섯 번 정도 오서 치료 받으신 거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함께 받으면서 족저근막염도 같이 치료받은 거였고, 또 이제 어머니 치료가 이제 일반 병원에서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신장에 어머니가 신증이 있어.
네. 네. 네, 치료가 좀, 네.
IgA 신증이.
네, IgA 신증이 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일반 약물을 잘 쓰지 못하니까 족저근막염을 잘 못 잡아냈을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주파나 중주파, 고주파 치료 이런 주-, 아니, 주파수 치료만 이렇게 했을 거고요. 저희도 이제 저희는 하지만 이제 신증에 대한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기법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 이제 신증 치료하면서 이거랑 같이 치료한 거여가지고 그래서 어머니 좀 좋아졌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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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도 한 반 정도 아직 그, 네, 정밀 검사는 아직 안 했는데 거품이 한 아주 이 피곤할 때 아침에 좀 나오는데 그 요즘에는 그렇게 일 안 하고 그러면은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
어, 소변, 예, 예, 음, 음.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검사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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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야 되는데 아직은 못 해봤어요.
거품도, 예, 저희도 이제 확인해 볼, 볼 거예요. 예, 그래요.
예,
저희가 이제 검사했을 때는 신장 수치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예, 좋아졌어요.
예, 예, 좋아졌으니까 이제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확인해 보면은 되겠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옆에 계신 분은 언니죠.
아니, 예.
예, 언니가 지금 저희 병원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휠체어로 <laughs> 이렇게 업혀갖고 올라오셨어.
예. 이제 세 명이서 오고 오늘은 이제 저희 아저씨가 업어갖고 오고, 예, 예, 오고.
아, 업어갖고 이렇게 오셨어. 어머니 오셨을 때 이제 힘든 게 통증도 심하고 또 이제 소변도 이렇게 조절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오신 거잖아요.
응.
지금 통증은 얼마나 줄어들었어요, 어머니?
그래 많이 줄었죠.
어머니가 지금 서너 번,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오신 건데, 네 번째 오신 건데, 얼마나 줄었어?
네 번째, 네 번째.
통증이 제일 심한 게 십이고 없는 게 영이라 그러면 십에서 얼마 정도로 준 거예요?
한 팔?
팔?
예, 예.
약 그럼 이 정도 줄었네요. 그 소변은 얼마나 줄어든 거예요?
소변은 아직도 이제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줄었죠.
음, 네.
반 정도 줄었,
반 정도
예, 예,
반 정도 줄었어요.
줄어들었어요.
예.
그러면 이제 통증은 한 이십 퍼센트 줄고 서너 번 치료하니까, 그리고 이제 소변 보는 것은 반 정도는 좀 이렇게 호전이 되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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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소변이 새, 자기도 모르게 새는 그게 이제 병- 이 하반신이 이게 이게 신경을 자르잖아요.
예. 예.
이렇게 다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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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나와요. 그게 나오는 게 이제 반으로 쭉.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기능의학 병원에서 자율신경계 치료를 하게 되면요, 통증만 치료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방광의 그 기능을 좀 조절해주는 그런 능력이 발전, 발, 나타나니까 그래서
네, 네, 네. 예, 그, 예, 그게 있는 거예요. 예,
음.
좀 어머니 서너 번밖에 치료 안 했어도 좀 좋아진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앞으로 근데 치료 갈 길이 멀긴 멀어요. 치료해야 될 게 많아서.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멀리서 와가지고 치료 받으실 때 이제 저희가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이게 좀 부담스러운데 어머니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셨는데 효과가 좀 있다니까 다행이네요, 어머니.
예. 예. 아, 그럼 있어야죠. <laughs>
<laughs> 치료 받아주셔서 고마워요.
네.
예.